여러분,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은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삶의 중심을 찌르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모두 뭔가 어긋난 세상 속에 살고 있어요. 아무리 바쁘게 살아도 마음 한켠에 허전함이 남고, 아무리 가져도 만족이 없고, 아무리 웃어도 깊은 데서는 공허하다는 걸 느낄 때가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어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도록 영, 혼, 육이 조화를 이루는 존재였죠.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순전한 자리에서 떠나 내가 중심이 되겠다는 선택을 한 순간 그의 영이 죽어버린 겁니다. 그게 바로 타락이에요. 그 후로 인간은 살아있지만 진짜 생명 없이 사는 존재가 되었어요. 육은 움직이고 혼은 생각하고 느끼고 결정하지만 가장 중심이 되어야 할 영은 죽어버려 하나님과 단절된 채 살아가게 된 거죠. 그게 지금 이 세상을 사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그분은 다시 숨을 불어넣고 싶어 하십니다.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돌아오라. 바로 그게 거듭남, 즉 중생입니다. 중생은 단순히 종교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 다니는 수준이 아니에요. 중생은 죽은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다시 들어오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순간이에요. 그 순간 우리는 단순히 나쁜 사람에서 좋은 사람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마음 깊은 곳에서 내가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는 절실함이 있다면 그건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 영혼에 속삭이십니다. 나는 너의 전부가 되기를 원한다. 나는 네가 다시 살기를 원한다. 성령님, 이 시간 저희 안에 다시 숨을 불어넣어 주세요. 죽어버린 심령들의 생명을 주세요. 저희가 하나님 없는 삶에 익숙해져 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저희가 겸손히 돌아가게 해주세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이 저희 삶의 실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